일 권은 하준아 요것도 한번 읽어볼까? 자, 위에 뭐라고 적혀 있어요? 시작. 하준이가 읽어봐요.
엄마, 아빠와 점심을 농구모 동동의 아디 계약가 좋죠.
어? 이제 엄마 아빠와 처음 시작하는 돈 공부. 하준이랑 이제 어, 아빠가 돈 공부를 이제 해보는 거지, 본격적으로. 근데 돈 공부는 왜냐면은 그 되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많은 사람들이 돈 공부를 잘 몰라. 왜냐면 하준아, 이게 돈을 돈을 보면 하준아 좋아요, 안 좋아요? 하준이도 좀 좋아? 어, 좋은 것 같아? <laughs> 여기 저금통에, 하준이 저금통에 여기 돈 만 원짜리 많지? 만 원짜리도 있고 오만 원짜리도 많은데, 근데 우리가 하준이는 그럼 돈을 보면 어느 게 생각?
오만 원짜리야. 만 원짜리
돈이 있으면 뭘 할 수 있어?
살 수 있지, 뭐 물건
그지? 살 수 있고 물건을 살 수 있는 거고, 그리고 또 돈이 있으면 뭘 할 수 있어?
도와줄 수 있어.
어, 도와줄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러면 돈이 있으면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좋은 거.
근데 하준아, 돈은 어떻게 만들어졌어? 그게 이제 되게 어려운 거지.
음, 미국에서 그냥 스프레이 아니야.
어.
그냥 그냥 뭐 그냥 도장을 찍은 거 아니야?
아, 미국? 그래요.
도장을 찍 도장을 찍은 거 아니야?
하준이는 이제 이것저것 얘기를 들으니까 기축통화라고 달러가 있어. 근데 달러도 어, 항상 변해. 그래서 이제 돈이라는 게 어, 어렸을 때는 그냥 굉장히 뭐랄까 귀하고, 그 다음에 아껴 써야 되고 돈이 있으면 좋고, 그 다음에 나눠줄, 그러니까 도와줄 수 있고 이렇게 하는데, 돈 자체가 계속 변하거든요.
변하지. 응.
돈이 변해. 그거를 이제, 왜냐면 하준아 주식도 어때 그때 막 삼성전자나 하이닉스나 현대차나 주식이 가장 가만히 있어 아니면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해요.
아. 그래서 아빠가 그 하이닉스는 내려왔을 때 살아있잖아.
그죠? 하이닉스 어, 주식을 싸게 사면 좋지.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어, 재미있게 할 건데 되게 어려운 내용인데 재미있게 한번 해보도록 하자. 그 책이 이제 지금 다섯 권 있는데 어, 첫 번째 공부할 거는 여기 뭐라고 적혀 있어요?
계획과 저, 추.
계획과 저축. 계획과 저축에서는 일단은 뭐냐면은 돈을 아껴 써야 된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계획과 저축? 무슨 전력감.
근데 왜 돈을 왜 아껴 써야 될까 하잖아? 돈을 아껴 써야지만이 돈이 어떻게 되겠어요? 남아있겠지.
어,
돈을 오만 원이 여기 오만 원짜리인데 우리가 만약에 오만 원짜리 장난감을 다 사버리면 돈이 있다 없다?
어,
없지. 근데 만약에 만 원짜리를 사면은 사만 원이 어떻게 되는 거야? 남아있겠지?
응.
그럼 사만 원으로 하준이는 뭘 또 하고 싶어? 하고 싶은 게 있어? 사만 원이 남았어.
삼,
막 뭔가 사야 돼. 뭘 사고 싶어? 제일 먼저 첫 번째.
음, 아이스크림.
어. 그렇지. 그러니까 여러 개 이제 꼭 하나만 사는 것보다 여러 개도 살 수 있는 거지.
근데 이제 돈의 이제 계획과 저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어, 우리 책 한번 보자. 여기 아띠 있네, 아띠, 아띠 여기 책 있네, 내용 있는데 아띠 여기 인형도 있다, 그지? 아띠 인형도 있고. 이 아띠는 하준아 씨앗이야, 씨앗. 씨앗인데 이제 어디까지 커야 되냐면 큰 나무로 우리가 키워볼 거예요. 씨앗을.
근데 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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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나 이거 보니까 자꾸 웃겨.
왜?
왜냐면 <laughs> 내가 이거 자꾸 흔들 때 아빠 기겁했던 저기 자꾸 나 생각.
왜? 아, 이거 떨어질까봐 그러지. 이게, 비- 이게 힘들게 만들었거든. 어. 힘들게 만들어 <laughs> 떨어질까봐 하준이가 이렇게 했을 때 아빠 기겁했지. 그래서 아띠를 한번 우리 같이 책 내용 한번 읽어보자. 자, 이거 뭐라고 적혀있지? 제목이?
아띠의 꿈.
아띠의 꿈. 자, 한번 읽어보자. 우리 친구 하자. 나 심, 내가 와줘서 너무 좋아.
나 신세계 네가 만나 날 받아서 고마워. 넌 이름이 뭐야? 어떤 노래를 좋아해? 아, 씨앗.
아띠를 하는 거지. 자, 친구야 안녕. 난 작은 씨앗이야. 아띠라고 불러줘. 까꿍 작은 싹이 났어. 아띠는 그러면 하준아 여기 보면은 여기에서 뭘, 아띠는 씨앗이니까 나중에 어떤 나무가 되고 싶은 거야?
나무.
어, 큰 나무가 되고 싶겠지. 근데 하준아, 씨앗을 심어서 큰 나무가 되려면은 저절로 큰 나무가 돼? 아니면은 물도 줘야 되고 햇빛도 받게 해야 되고 많이 돌봐줘야 되겠지. 우리 집에 물고기 있지, 물고기.
응.
물고기 밥 안 주면 어떻게 해? 하준이 밥 안 주면 적나라하게 얘기해줘봐. 물고기 밥 안 주면 어떻게 해? 서로 어떻게 해? 어, <laughs> 서로 어떻게 해, 물고기가.
어, 먹어.
그러지, 막 잡아먹지 서로. 어, 그러니까 물고기 먹이를 자주 줘야 되겠지.
그래서 떼국물 듣자.
음. 자, 아띠는, 어, 명랑하고 호기심 많은 아띠는 심심한 걸 못 참아. 내가 와줘서 정말 좋아하는 것 같아.
나도.
아띠랑 놀아줘. 아띠랑 놀면 재미있을 거야. 요즘 좋아하는 놀이는 뭐야? 아띠는 아직 작은 씨앗이지만 큰 나무가 되는 게 꿈이라고 해. 넌 어떤 어른이 되고 싶니? 너의 꿈은 뭐야? 아띠가 물어보는 거야.
부자.
아, 하준이 꿈은 부자가 되는 거야?
아, 그냥 말해본 거.
아, 그냥 말해본 거야? 그러면은 부자가 되려면은 더 이제 돈또니 아띠를 같이 공부를 하면 좋아요. 자, 작은 씨앗이 큰 나무가 되면은 하준은 시간이 오래 걸려, 짧게 걸려?
음, 작은?
어, 씨앗이 나무가 큰 나무가 되려면은 하준아 몇 년쯤 걸릴 것 같아?
음,
음.
음, 일 년 삼 개월?
일 년 삼 개월, 일 년 삼 개월 가지고는 하준아 안 된다. 야, 나무가 크지 않는다. 최소한 하준아 십 년은 키워야, 십 년은 돼야 나무가 좀 커요.
어?
그러면은 하준이도 아까 말했지. 자, 돈을 모아서 하준이가 부자가 되고 싶어. 그러면 모으는 시간이 얼마나 걸려? 몇 년은 걸려야 되겠어?
모으는 시간.
하준이 일 년 모아서 부자 될 수 있겠어?
일 년 모아서 매일 십억씩 벌면 가능할지도.
어. 매일 십억씩 어떻게 벌어? 뭘로 해서 벌 거야, 하준아? 어?
음.
어, 그렇게 벌 수 없어요.
매일 일억씩 벌어 그러면
어. 매일 어떻게 일억씩 벌어? 뭘로 일억씩 벌 거야? 어?
월 일, 음, 한 삼백 원,
음, 그렇게 벌 수 없어. 하준아, 우리, 우리나라의 평균 돈을 버는 사람이 평균적으로 돈을 버는 게 한 달에 얼마 버는 줄 알아?
육백, 삼백.
삼백만 원이야, 삼백만 원. 삼백만 원을 버는 게, 어, 삼백만 원을 버는 게 한 달에 평균 소득이야.
떨지 말아줘. <laughs>
그리고 오백만 원을 버는 사람은 돈 많이 버는 거 엄청 많이 버는 거고.
그럼 저기 있는 나무들이 전부 다 십 년이 됐단 거야.
그럼 십 년이 넘었지. 십 년이 넘었지. 왜냐면 이 아파트가 하준아 지어진 지가 지금 거의 십팔 년 정도가 됐어. 그러니까 저기 아파트 앞에 나무가 되게 다 큰 거야.
새 아파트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리는 여기 이제 그러면 제목이 계획과 저축인데 계획적으로 오랫동안 돈을 모아가야지만이 우리가 큰 돈을 모을 수 있는 거야.
그럼 아띠는 몇 살이야?
아띠는 이제 한 살이지. 하준이가 아띠가 그럼 동생이야, 안 동생이야?
말을 어떻게?
동생이지.
근데 말을 어떻게?
빨리 배웠어. 똑똑해.
근데 두 살 아니야, 얘?
어, 그래, 두 살 하자, 두 살.
두 살, 두 살이잖아.
어, 두 살이라고 하자. 자, 아띠는 어떻게 해야 큰 나무가 될 수 있을까?
돈또니는 세 살.
매일 햇빛을 쬐고 물을 마시고 신선한 공기를 가득 품어야 쑥쑥 자라겠지. 그러니까 아띠는 혼자서 이렇게 그냥 나무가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혼자서 이렇게 나무가 되는 게 아니라, 뭐가 있어야 되냐면은,
그냥 다 비 오고 햇빛 쬐고 그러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잘 그래도 돌봐줘야지.
자연에서?
어, 네. 어때? 큰 나무는 멋있지 않아? 저 풍성하니까 튼튼한 줄기를 봐. 나도, <laughs> 나도 저렇게 멋진 큰 나무가 되고 싶다.
지금이 더 귀여운데? <laughs> 지금이 더 귀여운데?
이렇게 하고 있죠. 자, 이렇게 큰 나무가 되려면은 한 자리에서 오랜 시간 동안 움직이지 않고 꾹 참으면서 기다리고 있어야지만이 나무가 큰 나무가 되겠지. 하준아, 큰 나무가 움직일 수 있어, 없어?
어, 큰 나무가
음, 움직이지 못하지, 보통 나무들은.
바람이 있으면 움직이지 않나?
음, 그냥 이렇게 흔들리는 거지. 움직이진 않잖아요. 막 발이 걸어가지고.
아니야. 일 년에 몇 미터?
그러면은 하준아, 우리가 지나, 지나가면서 와, 큰 나무가 있으면 그 나무는 그 자리에서 최소한 몇 년은 있은 거예요.
십 년.
그렇지. 십 년 있어야 되지.
지루하겠다.
그렇지. 근데 그 지루함을 이겨내야지만이 큰 나무가 될 수 있겠지. 그 지루함을 이겨내지 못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큰 나무가 될 수가 없다.
될 수 없다.
이런 거지. 자, 작은 씨앗인 아띠가 싹이 트고 큰 나무가 되기 위해서는 많은 사람들의 도움이 필요한 것처럼, 음, 이거는 이제 책 아직 준비 단계야.
아빠, 아빠. 이거 뭐야?
이거 자를 거야. 다 타닥 여기서 이렇게. 여기 이게, 이게 절, 절취선이 이렇게 탁탁탁탁. 여기, 여기까지 딱 자르는 거야.
기계로 탁, 탁, 탁 이제 자르는 거.
응, 난 또 손으로 다 자른 줄
음. 자, 그러면은 아띠의 꿈을 배워봤고, 돈또니의 꿈은, 자, 이제 우리가 돈또니가 본격적이지. 아띠하고 돈또니가 있는데, 아띠하고 돈또니가 있는데 비유적으로 하는 거야. 이제 아띠는 씨앗이 큰 씨앗이 이제 큰 나무가 돼야 되고, 돈또니는 큰 돈이 되는 게 목적이지.
알아. <laughs> 씨야.
큰 돈이 되면은 하준아 왜 좋아? 돈이 커지면은 오만 원짜리가 열 개가 있고 백 개가 있고 천 개가 있으면 어때?
어, 어, 오 곱하기 천이 난 뭔지 몰라.
오 곱하기 천을 왜 못 몰라? 오만 원 곱하기 천. 오, 천, 만, 오천만 원이야, 오천만 원.
오만.
그지? 자, 돈또니 꿈에 대해서 한번 볼게. 짜잔! 돈또니 등장. 친구들아 안녕. 난 돈나라에서 여행 온 돈또니야. 돈또니는 어디에서 왔다고? 어디에서 왔어, 하준아?
돈나라?
돈나라 하준아 들어봤어?
어, 아, 알아, 알아.
어, 어.
금고.
금고야? 아, 하준이가 <laughs> 생각하는 돈나라는 금고야?
금고지. 금고 아니면 지갑?
근데 금고 너무 쪼만하지 않아? 금고 좀 컸으면 좋겠다. 어때?
금고. 크요.
어?
커.
돈나라인데 금고는 너무 작지 않아?
돈, 나라라서.
응.
카드 안.
아빠가 이 표지에 표현한 게 돈나라인데 좀 별론가? 나무에 뭐가 달려있어 지금?
돈.
돈이 달려있거든? 돈나라 뭔가 이렇게 돈나라.
아빠, 잠시만.
응응응.
이거 게임 화면 아니야, 이거 두더지들?
어, 맞아. 게임 보면 다 만든 거야. 응. 돈나라.
그, 어, 나무에 돈이 달려있진 않던데. 아, 돈이 달려있긴 있는데.
응응. 응.
응? 돈나라?
응.
돈나라면 원숭이 귀가 코인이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 다음 왜 달러야?
응. 달러도 있고 여기 위안도 있고 유로도 있고 우리나라 돈도 있어. 자, 돈나라에서 왔고 돈나라가 어떤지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나중에 또 얘기해보자.
돈나라. 돈나라가 뭐지?
돈나라에서 친구들을 찾아 여기까지 왔는데 이렇게 네가 함께 해줘서 너무 신나하고 돈또니가 하준이를 어떻게 하고 있어 지금? 돈또니가 하준이 어떻게 하고 있어요? 반겨주고 있네. 돈또니 어때? 이거, 이거 아빠가 만든 지 아주 오래돼서 하준이도 못생겼어?
못생겼어.
어?
<laughs> 못생겼어.
자, 자, 돈또니는 돈나라에서 왔기 때문에 작은 돈이 큰 돈이 되는 방법을 잘 알고 있어. 돈또니 똑똑해서 그렇지? 똑똑해서 그런가?
돈돈아,
근데 돈 자체니까 큰 돈이 되는 방법을 알고 있지.
일 곱하기 일이 뭐게?
어?
돈돈아?
네.
모르는데 일 곱하기 일?
그, 말을 안 하네. 일 곱하기 일? 좀 더 어려운 거 물어봐라. 하준아. <laughs> 자, 돈나라에서는 누구나 돈 걱정 없이 풍요롭게 살고 있어. 돈나라에서는 하잖아. 왜 다 풍요롭게 살고 살까? 왜 다 잘 살까?
돈이 많으니까.
그렇지. 왜 돈이 많아? 돈을 잘, 돈을 잘 알기 때문에 그렇지.
돈 말하자.
무슨 말인지 알겠지? 하준이도 돈돈이하고 친해지면은 돈이 많아지겠어, 적어지겠어?
얘 말을 할 수 없는데 어떻게 지내지?
음, 밤에 물어봐봐. 돈돈아 말 좀 해. 이렇게 하면은 말을 해줄 수 있어. 알겠지? 자, 작은 돈이 큰 돈이 되는 방법을 하나씩 알아가 볼까? 작은 돈이 커지면 아이스크림 백 개도 살 수 있어. 친구들하고 모두 모두 나눠 먹자.
이 한 지폐로? 이 다
백 개 살 수 있지 않나? 오만 원이면 아이스크림? 백 개 못 사나?
아빠?
어, 천 원짜리면은 오십 개 살 수 있는데. 오백 원짜리 아이스크림은 없나, 하준아?
예전에만 있지.
아, 그래? 지금은 없어?
아니, 지금 다 천오백 원이야.
아, 천오백 원? 음, 어, 저런데 세일하고 이러면은 뭐 두 개 천 원씩 팔고 이러지 않나?
천육백 원, 천칠백 원.
아이스크림 할인마트.
그럴 수도 있지.
어, 어, 이거 살 수 있어.
셀.
세일하는 거 아이스크림. 그러니까 결국은 돈이 많으면은 이것저것 많이 할 수 있다. 야호, 점점 커지고 있어.
이거 뭐야?
이게 돈 다발로 이렇게 변했네? 그지? 점점 돈발로. 작은 돈이 어떻게 큰 돈이 될까? 나랑 놀면 금방 알 수 있을 거야. 라고 했네요. 자, 모든 사람들이 나를 통해 필요한 물건을 구해. 이게 되게 중요한 거지. 왜 하준아, 어, 하준이가 이제 앞으로 커서 어른이 되면 될수록 돈은 너무 중요해져. 왜 그렇지? 하준이가 하는 모든 활동이, 하준이가 지금은 엄마 아빠랑 같이 다니고 이렇게 하니까 돈이 별로 안 필요하지만 혼자 다니고 하면은 돈이 어떻게 해요? 점점 많이 필요하겠지.
응, 필요하지.
왜 이제 돈이 중요하냐면 모든 사람들, 음, 모든 사람들은 돈이 필요하다.
나는 해운대에서 진짜 잃어버렸는데.
모든 사람들이 나를 통해서 물 필요한 물건을 구해. 엄마 아빠가 너에게 장난감을 사줄 때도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도 다 돈이라고 하죠. 자, 여기 우리나라, 이게 우리나라 돈이야. 여기 뭐라고 적혀있지? 한국은행.
한국은행.
여기 뭐라고 적혀있어요?
이거 못 쓰겠다.
오만 원.
만 원!
이게 한국은행 적혀있죠. 한 대한민국 돈을 뭐라고 적냐, 뭐라고 이제 표기를 하냐면 원이라고 하죠. 원.
근데 여기 왜 달러라고 적혀있어?
여기 적혀있죠. 봐, 하준아. 어, 돈 표시라서 그래.
이거 달러인데?
자, 이게 뭐라? 하준아, 영어로 뭐라고 적혀있어?
원.
어, 원이라고 적혀있지. 자, 사람들에겐 내가 필요해. 가지고 싶은 것, 먹고 싶은 것을 내가 있어야 살 수 있거든. 그죠?
자, 지금 장난감이랑 사과랑 곰이랑 바나나가 있어. 이거를 하준이가 시장에서 살려면은 뭐가 필요해?
돈!
그렇지. 돈 없는데 하준아, 돈 없는데 사과 먹고 싶어요 하면 어떻게 해야 돼? 하준아, 사과 근데 돈이 없어. 사과를.
외상한다고 하면 되잖아.
어?
외상한다고 하면.
외상? 외상 하준아, 외상 안 해줘. 외상 안 해줘. 먹지 말라고 해. 만약에 하준이가 이런 곰인형, 이 사과가 너무 먹고 싶은 거야.
그래서
가게에 가서 사과 하나만 주세요 하려면은 돈이 없으면은 사 먹을 수가, 그지?
저리 가세요.
저리 가서 이렇게 할 수도 있지, 그지? 그럼 하준이 어떻게 돼? 안경을 주면은 바꿔줄까? 어때? 안경을 주면 바꿔줄까?
아, 물물교환 할 수도 있.
근데 안경은 하준아, 그때 안경 알 얼마였어?
육만 팔천 원.
육만 팔천 원이지, 안경 알은. 근데 사과 하나를 하겠다고 알을, 안경 알을, 안경을 주면 이 테랑 합치면은 거의 십만 원 넘을 텐데 사과 하나에 십만 원 주고 살 수는 없잖아요.
근데 육만 팔천 원 너무 비쌀 것 같은데, 그 렌즈 하나에.
음, 음, 음,
그냥 유리 조각 떼다 붙인 거 아니야?
음, 잘 갈아야 돼, 이거를.
유리, 유리 조각.
어려운, 엄청난 어려운 기술이야, 하준아. 그것도 기술이야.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돈을 사람들이 이 가격이 있고 돈이 되게 편리한 게 뭐냐면 이게 숫자잖아. 이 오만 원짜리를 하준아 천 원짜리로 오십 개로 바꿀 수 있어 없어?
천 원짜리 바꿀 수 있지.
바꿀 수 있지. 그러면 천 원씩 다 이렇게 쪼갤 수 있잖아. 돈이 숫자라서 좋은 게 쪼개기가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가격이 정해져 있으면 그 가격을 되게 주기가 좋은 거야. 그러니까 되게 편리한 거지. 그런 게 이제 굉장히 장점이고, 어, 돈이 없으면은, 그러니까 그런 것도 하중에 생각해봐요. 내가 과연 돈이 없는데 사과가 먹고 싶다. 그럼 과연 내가 할 수 있는 게 뭔가?
집에 있는 걸 갖다 먹는다.
아, 집, <laughs> 사과 먹고 싶으면 집에 있는 걸 먹어? 근데 가게에 있는 게 너무 먹고 싶어. 돈은 없어. 어떻게 먹을 수 있어? 어떻게 전화할 거야? 엄마한테 나중에 돈 갖다 달라고 할게요. 이렇게 할 거야? 어, 그러니까 그런 게 되게 중요한 거지. 자, 그러면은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면 다 돈이 필요하고 뭐든지 돈으로 교환해야 되는데 돈 돈이 많을수록 좋아, 적을수록 적으면 좋아? 당연히 많아야 돼.
막,
많아야 된단 말이야.
막 이 방송 끝나고 주식 계좌 좀 만들어 달라니까.
어, 이제 주식 책하고 이제 아빠가 곧 만들어 줄 거야, 주식 계좌.
지금 당장 만들어주면 안 돼.
어, 음.